자, 여러분들 중에 칠십오 세까지 유병자를 가입하신 분들은 리모델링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첫째, 유병자를 가입했는데 더 싼 유병자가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 년 전에 가입한 유병자, 이 년 전에 가입한 유병자는 다 갖다 버리셔야 될 정도로 비쌉니다. 자, 유병자를 가입하신 분들 유병자로 리모델링 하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유병자로 가입하신 분들 건강등급 한번 산출하자. 자, 건강등급 산출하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은 잊고 지내셨겠지만 지금은 건강하면 더 좋은 하나의 보험이지만 이거 이 년 전에는 그레이드 건강보험이라 그래서 굉장히 많이 팔렸던 거예요. 자, 이거는 로그 앱을 깔아가지고 건강등급을 확인을 하는데 건강등급만 확인하게 되면 알릴 의무 자체가 삼일오로 됩니다. 이거는요, 중할증이에요. 자, 뭐라고요? 중할증이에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니까 이거는 유병자가 아닌데 고지 의무 자체는 중할증 보험보다 더 나아요. 수술 입원이 없어. 자, 이거를 왜 목청 높이냐면요. 수술 입원 자체가 없어요. 수술 없죠? 고지. 입원 없죠? 고지. 투약 없죠? 고지. 계속 치료 없죠? 고지. 고지사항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약을 오랫동안 드셨다거나 입원을 했다거나 수술을 했다거나 오, 나는 유병자를 해야지 아니란 얘기입니다. 자, 건강 등급만 그레이드 일, 그레이드 이, 그레이드 삼, 그레이드 사 이렇게 산출을 하는데 건강 등급 산출을 하고 난 다음에 알릴 의무 자체가 중할증에 들어가는 삼일오보다 더 좋아요. 보시면 더 좋은 거야. 왜냐하면 중할증은 수술 입원을 보잖아요. 얘는 수술 입원 자체를 오 년 안에 보지를 않아요. 이거는 오 년 안에 암뇌심에 대한 수술 입원만 봅니다. 암내심에 대한 수술 입원만 보니까 말기 질환이나 중증 질환이나 희귀 난치성 질환이나 우리가 생-, 상식적으로 볼 때 야 이거는 안 돼, 이분은 이분은 안 돼, 이렇게 이렇게 될 만한 분도 이거는 고지사항 자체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기회는 뭐냐면은 내가 만약에 가입을 할 때는 그레이드 사, 팔 등급이었는데 다시 등급 산출을 해. 가입 이후에, 가입 이후에 이 년 뒤에 다시 등급 산출을 했는데 일 등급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 보험료 한 오십 퍼센트 싸지는 거예요. 근데 얘가 종합보험 형태이기 때문에 특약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저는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은 여러분들 중에 유병자로 가입하신 분들은 일단 리모델링 백 퍼센트 다 하셔야 됩니다. 왜? 지금 유병자가 더 좋아요. 두 번째, 유병자로 하셨는데 칠십오 세는 건강등급 산출 먼저 해야 돼. 한 다음에 요걸로 하는 게 좋은지 유병자로 하는 게 좋은지 비교해야 돼요. 자, 건강등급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 년 만에 재등급 산출, 산출을 다시 해가지고 내가 만약에 가입할 때는 그레이드 삼이었는데 오 등급이었어. 근데 만약에 이 년 뒤에는 그레이드 이야, 일 등급이야. 그럼 보험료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싸지는 효과가 나요. 그리고 얘는 종합보험 형태이기 때문에. 근데 중할증보다 좋아. 왜? 수술 안 물어봐, 입원 안 물어봐, 계속 치료 통원 안 물어보니까 고지사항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일, 이 등급이나 이, 삼 등급 나오면은 좋아요. 처음부터. 근데 처음부터 일, 이 등급이나 이, 삼 등급이 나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실망할 필요는 없는 게, 뭐 그레이드 삼이나 그레이드 사로 일단은 가입을 했다가 이 년 뒤에 다시 건강 등급을 산출해가지고 jump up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냥 유병자 해가지고 비싸게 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